어, 오픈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적극 추천입니다. 왜냐면 일단 처음에는 미용실을 좀 작게 차리는 게 좋고, 그리고 젊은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이런 경험을 해보고 만약 잘 되겠지만 못해더라도 또 일어날 그런 에너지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전에 언제 제가 미용실을 차렸을 때 돈이 한 푼도 없이, 어, 오픈을 하게 됐는데, 그거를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년이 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 년 동안 거의 언제 손님이 없어서 거의 마이너스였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전에는, 어, 딴 샵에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수입이 괜찮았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한 달 지출 빠져나가는 게 거기에 맞게끔 딱딱 돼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코로나가, 어, 터지고 나서 그 수입이, 어, 반 정도 반토막이 났으니까 거기에 대한 게 계속 이제 마이너스가 났죠. 그래서 기존에 이제 모아뒀던 거를 제가 이제 다 까먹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의 이제 제가 오픈할 때쯤이면 거의 통장에는 마이너스였어요. 제로라고 보시면 됐고요. 샵에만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코로나 걸렸을 때 오픈을 한 선생님들 미용실을 제가 다 한번 둘러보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웬일이죠? 어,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거의 사람들이 큰 미용실 찾아갔는데 코로나 딱 터지고 나니까 거의 예약제 그런 미용실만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. 근데 그 선생님들 가봤더니 예약이 꽉꽉 차 있는 겁니다. 아, 지금은 큰 미용실이 약간 안 되겠구나. 지금은 가까운 일 인 샵, 그래 예약제로 딱 가는 그런 미용실이 대세구나. 그걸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이렇게 가다가는 큰 미용실에, 어, 이렇게 있다가는 점점 내 통장은 마이너스가 될 거고, 그리고 저도 이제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개인샵을 차릴 때가 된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을, 어, 한 구백 정도 만들었어요. 그거, 그리고 기존에 이제 제가 보험 넣었던 거 약간 대출 다 받고요. 그리고, 음, 그리고 신용대출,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았더니 한 삼천만 원 정도가 됐어요. 인테리어비를 좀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기본 인테리어가 돼 있는 쪽을 찾게 됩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분 인테리어 비용이 나가게 되고요. 약이라든가 그런 거 재료비는 차츰차츰, 어, 일단 물건을 먼저 들여오고 달달이 차츰차츰 지금 갚아나가는 중이고요. 그리고, 어, 뭐, 뭐 냉장고라든가 조그만 언제 그 물품 같은 거는 아는 지인들이 해줬고요. 그래서 총 들어간 비용은 삼천만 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, 어, 미용실 차리는 거를 적극 적극 찬성합니다. 한번 내 가게를 가져보십시오. 약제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자유로워요.
그리고 이제 내 시간에 맞춰서 고객님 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지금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